안녕하세요. 김선생 한국어입니다. 오늘은 학생들이 정말 관심이 많은 토픽 투 쓰기를 공부합시다. 토픽 투 쓰기 중에서도 오늘은 오십삼 번 그래프 유형 쓰기를 배워봅시다. 그래프는 보통 동그란 원형 그래프와 긴 막대 그래프가 있어요. 그래프는 선생님이 지금 보여준 것처럼 쉽게 볼 수 있도록 만든 그림입니다. 여기 있는 원형 그래프나 막대 그래프 모두 좋아요. 그래프 유형뿐만 아니라 오십삼 번에 나오는 문제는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림의 내용만 모두 쓰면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대신 그래프든지 그림이든지 나온 내용을 모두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이 해야 할 것이 두 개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누구에게 어떤 조사를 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래프의 내용을 간단하게 써놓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문제와 그래프의 내용을 봐야겠죠. 다음은 이십 대와 사십 대의 스마트폰 사용 분야에 대해 실시한 설문조사입니다. 그래프를 보고 조사 결과를 비교하여 이백 자에서 삼백 자로 쓰십시오. 자, 누구에게 설문조사를 했지요? 이십 대와 사십 대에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무슨 설문조사를 했지요? 스마트폰 사용 분야를 조사했습니다. 좋아요. 이십 대를 먼저 봅시다. 이십 대의 일 위는 에스엔에스, 이 위는 게임, 삼 위는 검색입니다. 이거를 쓰세요. 그리고 두 번째, 사십 대의 일 위는 검색, 이 위는 에스엔에스, 삼 위는 게임입니다. 이것도 간단하게 써놓습니다. 자, 그러면 쓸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써봅시다. 연필과 공책을 준비해서 선생님과 같이 쓰면 더 좋습니다. 오십삼 번과 오십사 번을 쓸 때는 서론, 본론, 결론을 써야 합니다. 처음, 중간, 끝입니다. 처음입니다. 여기에서는 선생님이 아까 확인하라고 했던 것을 쓰면 됩니다. 바로 조사한 사람과 조사 내용입니다.
다음은 뭐뭐에 대해 조사한 결과이다. 이 그래프는 누구를 대상으로 무엇에 대해 설문조사한 것이다. 이 그래프는 누구를 대상으로 무엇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것이다. 그러면 이 앞에는 누구를 쓰면 되고 이 뒤에는 무엇을 쓰면 됩니다. 볼까요? 먼저 누구였죠? 이십 대와 사십 대였어요. 그리고 무엇이었죠? 스마트폰 사용 분야였어요. 그러면 이십 대와 사십 대의 스마트폰 사용 분야에 대해 조사한 것이다. 또는 이 그래프는 이십 대와 사십 대를 대상으로 스마트폰 사용 분야에 대해 조사한 것이다. 또는 이 그래프는 이십 대와 사십 대를 대상으로 스마트폰 사용 분야에 대해 설문조사를 실시한 것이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알고 있으면 좋은 표현은 설문조사, 실시하다가 있습니다. 설문조사는 여러 사람한테 물어봐서 알아본 것을 설문조사라고 합니다. 실시하다는 실제로 해보다입니다. 그래서 설문조사를 실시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 사람한테 직접 물어봐서 알아봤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렵지 않지요? 서론 부분이 모두 끝났습니다. 본론 중간입니다. 여기에서는 아까 간단하게 써두었던 것을 봅니다. 일 위, 이 위, 삼 위를 모두 씁니다. 선생님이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이십 대나 사십 대 중에서 하나만 쓰거나 아니면 일 위, 이 위만 쓰거나 하면 안 됩니다. 모두 써야 합니다. 일 위를 쓸 때 자주 쓰는 문장을 배워봅시다. 이 가장 높았다. 무엇이 가장 높다. 여기에 일 위를 쓰면 됩니다. 또는 선생님 저는 조금 더 어렵게 쓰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는 학생은 무엇이 가장 높게 나타났다 또는 무엇이 몇 퍼센트를 차지했다 라고 쓰면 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에스엔에스가 가장 높았다. 에스엔에스가 가장 높게 나타났다. 에스엔에스가 사십 퍼센트를 차지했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여기에서도 중요한 표현을 봅시다. 나타나다, 차지하다가 있습니다. 나타나다는 잘 보여준다 라는 의미입니다. 차지하다는 가지고 있다 라는 의미인데, 그러니까 에스엔에스가 백 퍼센트 중에 사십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 라는 의미입니다. 어렵지 않지요? 그런데 선생님 아까 이야기했지요? 이십 대만 쓰면 안 되고 사십 대도 써야 합니다. 그래서 반대되는 표현, 이와 달리, 반면에 라는 표현을 사용한 후에 사십 대의 일 위도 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배워봅시다. 이와 달리, 반면에. 이와 달리는 다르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십 대하고 다르다 라는 의미이고, 반면에 라는 것도 반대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비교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십 대와 사십 대의 일 위를 모두 썼습니다. 그러면 이 위를 쓸 때 자주 쓰는 문장을 배웁시다. 무엇이 그 뒤를 이었다. 이어서 무엇과 무엇 순으로 나타났다 라고 쓰면 됩니다. 또 그 다음으로는 이십 대가 무엇으로 몇 퍼센트, 사십 대가 무엇으로 몇 퍼센트 나타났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선생님이 읽어보겠습니다. 게임이 그 뒤를 이었다. 이어서 게임, 검색 순으로 나타났다. 또는 세 번째 문장을 쓰고 싶으면 그 다음으로 이십 대는 게임이 삼십 퍼센트, 사십 대는 에스엔에스가 삼십사 퍼센트로 나타났다 라고 쓰면 됩니다. 여기에서 기억하면 좋을 표현은 이어서, 순으로가 있습니다. 이어서는 계속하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 위를 이야기하고 계속해서 라는 의미이고, 순으로는 순서대로, 순위대로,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순으로 라는 표현을 쓰면 여기에 이 위와 삼 위를 모두 써도 괜찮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삼 위를 쓸 때 자주 쓰는 문장을 배웁시다.
마지막으로 무엇은 몇 퍼센트에 그쳤다. 또한 무엇은 몇 퍼센트에 불과했다 라고 쓰면 됩니다. 예를 들면 마지막으로 검색은 이십사 퍼센트에 그쳤다. 또한 게임은 이십일 퍼센트에 불과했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그치다, 불과하다를 기억합시다. 그치다는 여러분 비가 그치다, 눈이 그치다 라는 표현을 배웠지요. 그만하다 라는 의미이고요. 불과하다는 그 이상이 되지 못했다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모두 조금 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까 그래프에서 보였던 내용을 모두 썼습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여기에서는 이 조사로 알 수 있는 것을 쓰면 됩니다. 이 조사를 보면 이십 대와 사십 대가 같았어요? 달랐어요? 많이 달랐지요? 그러면 이 문장을 사용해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십 대와 사십 대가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이 설문조사를 통해서 이십 대와 사십 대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여기에서는 통해서 라는 것을 알면 좋습니다. 통해서는 무엇 무엇으로, 무엇 무엇 때문에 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토픽 이 오십삼 번 그래프 유형을 쓸 때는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 그래프를 보고 메모합니다. 내용 모두를 쓰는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서론, 본론, 결론을 쓰세요. 어려운 사람은 세 번 나눠서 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세 번째, 일, 이 급에서 배웠던 문법과 어휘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토픽 이는 삼 급에서 육 급 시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급부터 육 급에서 배웠던 문법과 어휘를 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선생님이 알려주었던 문장을 잘 기억합니다. 그리고 같은 표현은 쓰지 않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맞춤법이 틀리지는 않았는지 확인합니다. 아무리 잘 썼어도 사 번에서 틀린 게 너무 많다면 여러분의 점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원고지는 이렇게 생긴 종이입니다. 시험장에서 이 종이에 써야 합니다. 원고지에 쓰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은 선생님의 다음 영상을 봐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많이 틀리는 조사, 은는 이가 또는 받침을 잘 보고 틀린 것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삼 급에서 육 급까지 배웠어도 여기에서 틀리는 학생들이 정말 많습니다. 답을 봅시다. 선생님이 읽을게요. 이 그래프는 이십 대와 사십 대를 대상으로 스마트폰 사용 분야에 대해 설문조사한 것이다. 조사 결과 이십 대는 에스엔에스가 사십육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난 반면 사십 대는 검색이 사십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다. 이어서 이십 대는 게임 삼십 퍼센트, 검색 이십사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다. 사십 대는 에스엔에스가 삼십사 퍼센트로 뒤를 이었고 게임은 이십일 퍼센트에 불과했다. 이 설문 결과를 통해 이십 대와 사십 대의 스마트폰 사용 분야가 크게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여기에서 보면 우리가 메모한 내용을 중간에 모두 썼고 처음 부분과 마지막 부분도 모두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표현을 사용하지 않고 높게 나타났다, 가장 높았다, 이어서 순으로, 그쳤다, 불과했다 등의 다양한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여러분도 선생님과 함께 계속 쓰기 연습을 하면서 오십삼 번 유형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이제 김 선생님과 토픽 투도 같이 공부합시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